단칼칼로 백종원의 대패삼겹살 콩나물 불고기 따라하기. 주재료로는 대패삼겹 1근, 콩나물 1봉, 양파 반 개, 청양고추 2개, 새송이버섯 1개, 대파 1대, 깻잎 10장. 양념재료는 고춧가루 3스푼, 간장 3스푼, 고추장 3스푼, 설탕 2스푼, 다진 마늘 2스푼, 맛술 3스푼, 통깨 1스푼. 준비된 야채를 씻어서 썰어 준비해줍니다. 양파는 굵게 채 썰고 깻잎은 2에서 3등분, 청양고추와 대파는 송송 썰고 새송이버섯은 큼직하게 썰어 준비해줍니다. 준비된 양념재료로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고추장 3스푼, 고춧가루 3스푼, 간장 3스푼, 다진 마늘 2스푼, 설탕 2스푼, 맛술 3스푼. 맛있어져라 마구마구 섞어줍니다. 넓은 팬에 씻어놓은 콩나물을 깔고 그 위에 대패 삼겹살을 올리고 썰어놓은 야채들을 넣어줍니다. 가족들이 먹을 생각을 하니 너무너무 기뻐요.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얹어주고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맛있겠다. 향긋한 깻잎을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참기름과 통깨를 넣어주면 대패 삼겹살 콩나물 불고기 완성!